자, 다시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어, 우리 아까 문제를 십오 번까지 풀었는데, 자, 십육 번부터 다시 이제 수업 자료 사 쪽입니다. 자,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데, 어, 지금 이게 이제 우리 진짜 그 동영상 강의는 이제 마지막 강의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제가 하는 중인데, 어, 다음 주에 다시 이제 다 못 푼 문제는 다음 주에 다시 또 수업하면서 다시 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하여튼, 어, 이번 마지막 시차는 이제 그 시간 되는 데까지 문제를 일단 풀어드릴게요. 자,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을 보시면, 자, 이번에는 이제 십육 번 문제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관계대명사 who 다음에 비동사가 나와요. are가 나옵니다. 자, 원래 이제 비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이 자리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들어갈 수 있는 게 confusing 아니면 confused에서 답이 나와야겠죠. 형용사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게 두 가지밖에 없단 말이에요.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자, 그러면 이제 정답이 뭐가 되냐면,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어, 이게 동사 원형입니다. 동사 원형을 또 외워야 돼요. 누구누구를, 어, 혼돈스럽게 만들다. 아니면 누구누구를 헷갈리게 하다라고 번역할까요? 쉽게. 자, 요 번역이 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confusing이 들어가면 답이 뜻이 뭐가 되냐면 누구누구를 헷갈리게 하는이 될 거예요. 하다는 동사고 하는은 형용사 아이엔지입니다. 근데 이제 피피가 들어가면 헷갈림을 당한다는 번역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내용을 읽어봅시다. 자, 내용을 읽어보시면 어, 닥터 왕이라는 사람이 will give a presentation이에요. 발표를 할 겁니다. give a presentation. 누구한테? attendee가 참석자예요. 참석자들에게 발표를 할 것인데 어떤 참석자냐면 who are 땡땡 about이죠. 뭐뭐 때문에 헷갈리게 하는 아니고 헷갈림을 당하고 있는 애예요. 뭔가에 대해서 헷갈려 하는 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헷갈리게 만든 게 아니고 헷갈림을 당한 거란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정답은 confused가 답이 되는 거예요. 자, 뭐에 대해서 헷갈려 하냐면 what to eat to stay healthy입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무엇을 먹어야만 하는지에 관해서 헷갈려 한다는 뜻이란 말이에요. 헷갈리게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헷갈려 하는 겁니다. 그럼 피피가 답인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피피하고 아이엔지를 구분하려고 그러면 이게 동사 원형의 뜻이 뭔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 이게 필수예요. 요거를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잡아주셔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십칠 번을 보세요. 자, 십칠 번은 어, 미즈 셔먼이라는 사람이, 요거는 이제 우리 분사 구문, 분사 얘기가 아닙니다. 단어 선택이에요. 미즈 셔먼이라는 사람이 동사했습니다.
자, 이게 동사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보기 중에 보시면 어, pay 지불하다, see 보다, let 허락하다, vote 투표하다 다 동사란 말이에요. 근데 her supervisor down. 자, 여기 이제 뒤에 나와 있는 게 her supervisor 상관이죠. 자신의 상관을 자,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오면 이게 되게 유명한 표현인데 답이 let이 답이에요. let down이라는 거죠. let down. 이게 실망시키다는 뜻이에요. 자, 우리 많이, 뭐, 노래, 노래 제목 같은데 많이 나오잖아요. 외국 노래 보면 Don't let me down 이라는 표현. Don't let me down. Let me down이 나를 실망시키는 거예요. 근데 Don't let me down이니까 나를 제발 실망시키지 마 라고 할 때 쓰는 건데 그 표현 그대로 쓴 겁니다. 그래서 미스터 셔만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상관을 실망시켰어. 어떻게 함으로써? By not coming to work on time. 직장에 come to work에 직장에 오는 거예요. on time이 제 시간입니다. 제 시간에 맞춰서 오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상관을 실망시키게 했다. 실망시켜 버렸다. 이 말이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이 C번에 있는 let이 들어간 게 답인 거고, 그 다음에 십팔 번은 어, 자, 이거는 이제 미스터 밀러는 is working 일하고 있는데 with 누구누구와 함께입니다. 자, 이 사람이 주어가 일하고 있습니다. working. 자, with 누구누구와 함께 일합니다. 근데 누구와 함께 일하냐면 with highly 아주죠. 이게 매우. 자, 가로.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누가 나오냐면 colleagues가 나오네요. 그죠? 어, 이렇게 a는 빠졌네요. 복수니까. 자, 복수니까 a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동료예요. 자, 이 단어가 직장 동료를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자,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매우 땡땡한 동료들입니다. 매우 땡땡한 동료들이에요. 자, 어떠한 동료들이냐를 좀 묻는 건데, 이것도 단어를 외우세요. 자, 이게 왜 뭘 외우냐면, 형용사가 들어가는데 motivating이냐 motivated냐의 문제인데, 동사 motivate가 누구누구를 어, 뭐 할까요? 동기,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에게 동기를 부여하다입니다. 동기를 부여하다. 그러면 이 직원이라는 사람들은, 동료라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동기를 부여할 리가 없죠. 사장이 직원한테 동기를 부여하는 거지 직원이 동기를 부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직원 입장에서는 동기를 부여받은 게 맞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동기가 아주 강한 아니면 일할 준비가 되어 있는 할 때 쓰는 건데 이게 그냥 당연히 motivated가 답이에요.
자, 요 단어도 motivated라는 요 단어도 습관적으로 쓰는 거니까 외워두면 되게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미국 회사들이 신입사원을 뽑을 때, 우리는 이제 한국에서는 신입사원을 뽑을 때 항상 보면 왜 제, 어, 유능하고 참신한, 우리 한국에서는 중요한 게 참신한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참신한 신입사원을 모, 모집합니다라는 말을 쓰는데 미국 애들은 안 해요. 그게 아니고 어, 어떤 걸 원하냐면 아주 열정적이고 아주 열정적이고 passionate, 이거 형용사입니다. and motivated. 일할 의욕이 아주 강한 강한 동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신입사원을 찾습니다라는 말을 습관적으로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직원 중에서 굉장히 일에 대한 의욕이 넘치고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고 motivated employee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쓰는 말입니다. 외워두면 되게 편하게 갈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그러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십구 번 문제를 보시면, 자, 이것도 단어 선택이란 말이에요. 분사하고는 관계없습니다. 미스터 초라는 사람이 has been trying hard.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Not to let work입니다. 자, 뭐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 이번에는 십구 번에 주어가 열심히 일했는데 뭐 하지 않기 let, let입니다. 어, let work이에요. 일이 가로, 자, 이게 동사 원형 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일이, 어, 그의 개인 사생활입니다. His personal life. 자, 그러면 이제 정말 열심히 일을 했는데 뭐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일을 했냐면, 자, 직장에서 하는 일이 자신의 개인적인 삶을 땡땡 하도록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을 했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직장 일이 개인의 사생활을 뭐 하는 거야, 당연히. cooperate with, 협력하다, interfere with, 방해하다, 그 다음에 succeed in, 성공하다, deal with, 다루다 중에서 답을 찾는 거니까 당연히 이 자리는 interfere with가 들어가야겠죠. interfere with라고 하는 게 뭐뭐를 방해하다, 개입하다 이런 뜻이에요. 개입하거나 그 다음에 방해하다라는 의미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이제 내용상 봤을 때 앞뒤 문맥상 어울리는 단어를 고르는 문제니까 오늘 interfere with B가 들어가는 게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문제를 보시면, 자, 자, 문장 맨 앞입니다. 문장 맨 앞에 가로가 비어지고 all the specifications가 나왔단 말이에요. 모든 세부 사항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quality inspectors예요. 품질 조사원이 땡땡땡 했다라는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품질 조사원이 모든 세부 사항을 체크를 하고 난 이후겠죠. 체크를 했겠죠. 자기가 체크를 했단 말이야. 주어가. 그럼 당연히 이거는 checking이 들어가는 게 답이에요. 자, 근데 자, 어, 이거 이제 오타입니다. 제 자- 수업 자료가 잘못됐어요. 답이 없어요. 지금 나와 있는 거는 답이 없습니다. 지금 답이 될 수 있는 게 Having checked가 돼야 돼요. having checking이 아니고 having checked가 맞습니다. 자, 이거 바꾸세요. 자, 어, 보기 C입니다. 보기 C를 having checking이 아니고 having checked로 바꾸세요. 모든 걸 다 체크한 이후에 라고 할 때 쓰는 게 이 표현을 씁니다. 근데 보기 D번에 보시면 having been checked라고 하는 표현은 요거는 이제 수동태란 말이에요. be도 들어갔고 be도 들어갔고 피피도 따로 따로 들어간 거예요. 수동태가 된 거죠. 수동태가 된 거니까 체크 당한, 당했다는 얘기인데 사람이 체크를 당할 리가 없죠. 사람은 지가 체크를 하는 게 맞는 거지 체크를 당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일단 약간 오타가 났는데 보기 C번을 having checked로 고치, 이디로 고치시고 정답을 C로 하시면 됩니다. Having checked all the specifications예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번은 local businesses such as clothing and furniture stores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옷 가게나 가구 가게겠죠. 그죠? stores까지 나왔으니까 이런 거와 같은 지역 업체들입니다. 자, 이게 지역 업체가 지금 주어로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지우고 이제 합시다. 자, 지역 업체가 이제 먼저 맨 앞에 나왔으니까 이 지역 업체들이 자, 뭐 한다? 가로 big chain shop에 큰, 좀 더 큰 그 체인점이죠. 체인점에 뭐 한다는 게 comply with 법을 준수하다라는 뜻이고 compete with 경쟁한다라는 뜻이고, 그죠? belong to는 어, 어디에 속한다는 얘기고 account for는 설명하다는 뜻이란 말이에요. 말이 되는 거는 당연히 서로 경쟁을 벌이겠죠. 지역 업체들이 큰 대형 그 체인점하고 맞붙어서 서로 이제 경쟁을 벌인다. 자연스러운 거니까 당연히 compete with 보기 B가 답이 됩니다. 단어의 뜻을 외우셔야 돼요. 자, 단어 뜻을 외우실 때 정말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comply with는 법이나 규정 같은 거를 준수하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compete with는 competition에서 나온 거잖아요. 경쟁하는 겁니다. 누구누구와 경쟁하다. 그 다음에 belong to는 어디 어디에 속하다는 얘기잖아요. belong to는 어디 어디에 속하다. 그리고 account for라는 이 표현은 뭐뭐를 설명하다는 뜻입니다. 뜻을 아셔야겠죠. 일단 뭐뭐를 설명하다. 이렇게 이제 각 표현들의 뜻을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문제를 풀면 문제에 대한 답이 좀 더 쉽게 그 구해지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입니다. 자, 이십이 번은 자, 분사 구문이네요. 문장 맨 앞에 가로가 비어지고 a financial crisis 컴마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위치가 딱 분사 구문 위치란 말이에요. Management decided. 경영진들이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가로를 한 거예요. 자, 가로를 하고 난, 어, financial은 뺍니다. 경, 금융위기 이거 빼고 그냥 crisis만 쓸게요.
자, 위기를 땡땡 했어. 위기를 땡땡하고 난 management가 경영진이란 말이에요. 이게 주어입니다. 문장의 주어. 이거를 경영진이라고 번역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삼각형 요거야. 뒤에 동사 나오는 거 무시하고, 그죠? 자, 경영진들은 위기를 자기들이 어떻게 했냐, 이 문제인데, 자, experiencing인지, having experienced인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오는 experienced가 맞는지 문제인데, 일단 이제 피피 아니로 갑시다. 자, 그러면 이제 experiencing이라는 단어는 능동태잖아요. 지가 경험하는 겁니다. 경영진이 당연히 위기를 경험했겠죠. having experienced도 경험하는 겁니다. 이것도 능동태예요. 피피만 나왔지 be가 없으니까. 자, 근데 그에 비해서 보기 몇 번이죠? 자, 아, 보기 네 번째 거. 그냥 피피 experienced만 쓰게 되면 이게 수동의 의미가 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경험은 지가 한 거지, 경영진 지가 경험한 거지, 경험되어진 게 아니니까 요거는 안 돼요. 자, 답은 둘 중에 하나가 답입니다. 자, 차이가 뭐냐면, 원래 토익 시험에서는 요거 두 개의 차이를 잘 안 묻습니다. 안 묻는데, 자, 문제가 나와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봅시다. 요렇게 쓰는 것도 능동이고 지가 경험하는 거고 요것도 자기가 경험하는 능동 맞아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 having 플러스 피피를 쓰게 되면 이게 먼저 일어난 일입니다. 시제와 관련된 일이에요. 뭐보다? 경영진이 뭐해서 경영진이 어, 결정했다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이 자리에. 자, 결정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경영진이 결정한 것보다 위기를 경험한 게 같은 시간대일 것 같으면, 결정하는 거하고 경험하는 거하고 같은 시간대 같으면 이게 답이에요. 근데 위기를 먼저 이전에 먼저 경험했기 때문에 과거에 이 사람들이 결정했다라고 할 것 같으면 밑에 게 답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문장이 원하는 거는 이게 답이에요. 금융위기를 이전에 먼저 경험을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경영진들은 이렇게 하기로 결정을 내린 거예요. 자, 시점 차, 시점이 차이가 납니다. 요 형태하고 요거는 둘 다 능동형은 맞는데 아이엔지입니다. 둘 다 아이엔지인데 시제의 문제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게 이십이 번 문제였고, 그죠? 자, 이십삼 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미스터 오자키라는 사람이 won the World Design Award입니다. 세계 디자인 상을 받았어요. 자, 왜? 그가 뭘 했기 때문에? Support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온라인 poll에서, 그러니까 그 온라인상에서 진행된 투표잖아요. Poll이. 투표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거예요. 자, 이게 내용상 봤을 때 이십삼 번이 지지를 받은 겁니다. had support. 지지를 가진 거예요. 근데 어떤 지지? 압도적인 지지야. 뒤, 앞에서 뒤에 걸 꾸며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은 또 요거를, 요거를 중심으로 봐야겠죠. 이 지지라고 하는 게 overwhelm이라는 요 단어가 누구누구를 압도하다입니다. 자, 어때요? 지지는 엄청나게 많은 지지, 지지자들이 이 사람을 지지해 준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그 지지라고 하는, 지지를 봐야 됩니다. 이 지지라고 하는 것이 압도를 한 거야? 아니면 압도 당한 거야? 지지가 압도 당했어? 아니면 압도를 한 거야? 당연히 지지는 압도를 한 거죠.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되는가? 그, 그 지지되는 걸 보면서 압도 당하는 게 맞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 요걸 봐야 돼. 요 관계에서는 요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지지라고 하는 게 압도를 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overwhelming이 답이에요. overwhelming support라고 해서 압도적인 지지를 그는 인터넷상에서, 인터넷 투표에서 얻게 되었다. 그래서 상을 받았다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은, 어, 요거는 이제 표현을 하나 먼저 외워야겠네요. 그죠? 이십사 번은 문장 맨 앞에 as of 다음에 날짜가 나와요. 이거 토익에서 많이 쓰는 거죠. 공식적인 문서상에서 쓰는 표현인데, 이게 뜻이 뭐냐면, 몇 월 며칠 자로라는 뜻이에요. 몇 월 며칠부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어, 팔월 일 일입니다. 팔월 일 일자로 혹은 팔월 일 일부터 all employees, 전 직원들입니다. 마케팅 팀에서 일하고 있는 전 직원들은 have to, 반드시 뭐 해야 되냐면 미스터 파월이라는 사람에게 뭐 해야 된다? 반드시 보고를 해야 된다. 라는 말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보고하다가 리포트예요. 자, 이십사 번의 정답은 리포트입니다. 누구누구에게 보고하다. 누구누구에게 보고를 하는 겁니다. 내용상 이게 어울려요. 자, 나머지는 왜 안 되냐면 function as는 자, 이렇게 function as는 뭐뭐로서 기능하는 겁니다. function as가 뭐뭐로서 기능하다. 단어 중요한 단어입니다. 잘 외워두셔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어, vote for는 누구누구에게 표를 주는 거죠. 투표를 하는 거잖아요. 누구누구에게 투표를 하다. 설마 누구누구에게 투표를 꼭 해야만 돼. 이거 웃기잖아요. 투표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에 남은 게 이제 뭐가 나오냐면 lead to. 요거는 독해에서 고등학교 영어에서 많이 나왔던 거죠. 뭐 뭐로 이어지다. 자, 이것도 문맥상 어울리진 않습니다. 문맥상 어울리는 건 요거밖에 없어요. report to. 자, 그게 이십사 번 문제고, 자, 이십오 번에 보세요. 이십오 번은 자, 요거는 이제 분사 문제 아닙니다. 문제가 좀 약간 엉뚱한 문제가 나왔어요. 앞에 다른 문제가 나왔는데, 자, 이십오 번을 보시면 the 어, Quick Fix Repairs라는 이 회사가 succeed 돼서 성공을 거두었어요. 자, 어디서 at 전치사 at이 나왔네요. 그죠? 전치사 at이 나왔다. 어디 어디에서 성공을 한 거예요. 자, 뭐 하는데 성공을 했냐면 its sales입니다.
판매량을, 자신들의 판매량입니다. 판매량을 늘리는 데 성공을 했네요. 자, 어차피 답은 increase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게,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얼마 정도 늘리냐면 by forty percent, 사십 퍼센트 정도 향상시키는데, 증가시키는데 성공을 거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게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따라 붙는 거는 이 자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되냐면 이게 동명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현재 분사가 아니고 동명사입니다. 명사처럼 써야겠죠. 답은 당연히 increasing이 답이에요. 근데 이게 현재 분사가 아니고 동명사로 쓴 겁니다. 자, 요거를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구분할 때 어떻게 구분하시면 되냐면 약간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increasing sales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게 요게 형용사로 쓰여가지고 현재 분사로 쓰여가지고 이렇게 꾸며준다라고 할 것 같으면 번역 자체가 어떻게 번역될 거냐면 늘어나는, 증가하는 판매량이에요. 이렇게 번역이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어, increasing, increasing sales. 자, 이렇게 해서 동명사로 이걸 썼다 칩시다. 이거, 이게 동명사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동명사로 쓰여 있다 라고 하면 번역 자체가 어떻게 번역되냐면 판매량을, 판매량을 늘리기, 증가시키기. 이렇게 번역이 돼요. 약간 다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번역해 보면 이 회사가 성공을 거뒀는데 증가하는 판매량에 성공을 거둔 게 아니고 판매량을 이 정도만큼이나 증가시키는 데 있어서 증가시키기를 성공을 거뒀단 말이에요. 그럼 딱 동명사죠, 이거는. 현재 분사가 아닙니다. 문제가 지금 약간, 약간 잘못된 위치에 지금 문제가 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잡아줘야 되고. 자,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은 어, fascinate라는 단어 가지고 장난치는 건데, 자, 이십육 번. 이것도 감정동사죠. 자, fascinate가 뜻이 뭐냐면 누구누구를 어, 매료시키다입니다. 누구누구를 매료시키는가. 자, 그러면 이제 번역을 다시 해볼까요? 어, the audience in the concert hall입니다. 콘서트 홀에 모여 있었던 관객들이죠. 관객들은 was fascinated겠죠. <coughs> 왜냐하면 주어가 관객에 이게 앞에 비동사가 나왔잖아요. 비동사가 나오는 경우니까 앞에 있는 주어를 봐야 돼요. 주어하고 요 단어하고 요거의 관계를 봐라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관객이 중심입니다. 관객은 관객이 어떻게 매료시키겠어? 말이 안 되잖아요. 관객은 콘서트를 보면서, 공연을 보면서 그 공연에 매료 당하는 게 원래 자기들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정답이 fascinated가 들어가는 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콘서트 홀에 모여있던 그 관객들은 완전히 매료 당했습니다. 뭐 때문에? By the band's exceptional performance예요. 그 밴드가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공연에 완전히 매료 당한 거예요. 그리고 매료시키다라고 번역하시면 되고 피피가 들어가면 매료당하다라고 번역하는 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거기다가 이십육 번에서 단어는 exceptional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예외적인인데 한국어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예외적이다라고 하면 뭔가 좀 문제가 있으니까 예외다라고 생각하는데 미국은 안 해요. 예외적이라고 하는 건 너무 남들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예외적인 거예요. 그래서 보통 한국말로 번역할 때 예외적인 공연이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좋았던 공연, 정말 대단한 공연을 exceptional service 아니면 exceptional performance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잡아주셔야 되는 거고. 자, 다음이 이제 이십칠 번. 자, 이십칠 번 문제를 보시면, 자, the high unemployment rate입니다. 아주 높은 실업률이잖아요. 그죠? 높은 실업률과 rising interest rate, 점점 올라가는, 상승하는 은행 이자율입니다. 이자율이 가로를 합니다. The economic crisis, 경제 위기를 뭐한다? 자, specialize in은 뭐뭐를 전문으로 하는 거니까 말이 안 되는 거겠죠? contribute가 답이네요. 이게 기여하다는 얘기입니다. 높은 실업률과 어, 높은 은행 이자율이 경제 위기에 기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qualified for는 자격을 갖춘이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말이 안 됩니다. relied on은 어디 어디에 의존하는 거니까 또 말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말 되는 거는 이십칠 번 문제는 contribute to. 자, A가, A가 contribute to 합니다. 기여하는 거예요. 어디에 기여를 하냐면 B에 기여를 합니다. 자, 높은 실업률과 높은 은행 이자율이 경제 위기에 기여를 한 거예요. 자, 이십팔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제 The Director of Overseas Marketing이에요. 이제 해외 마케팅 부서의 부서장입니다. 팀장이죠. 팀장이 wrote a recommendation letter. 추천서를 써준 거야. 누구를 위해서? 미스터 첸에게 추천서를 하나 써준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뭐였던 사람이니까 정말 헌신적인 직원이었으니까. 자, 이거 앞에서 우리 했던 거죠. He was a 가로 and loyal이라고 하는 건 충성스러운입니다. 이게 충실한 애예요. 충실한. 그런 직원이기 때문에 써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요거하고 요게 형용사, 형용사입니다. 이렇게 꾸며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의 기준은 요거야. 직원입니다. 직원이 기준입니다. 자, 직원은 어떻게 해서 아까 헌신적인 직원이라고 할 때 앞뒤 재지 말고 무조건 뭘 쓴다 했어요? 딱 세 단어. Committed, 그 다음에 dedicated, devoted. 요거의 뜻이 똑같은 거라 그랬잖아요. 다 피피를 쓴단 말이에요. 단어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나와 있는 단어 중에서 말 되는 거는 이제 이게, 어, dedicated 있네요. 그죠? 보기 B에 dedicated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하여튼 뭐 막판에 좀 서둘러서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해서 분사까지는 일단 다 끝을 내긴 했어요. 근데 이제 너무 찜찜한 게 우리 칠 주 동안 계속 동영상 강의를 했는데 동영상으로 강의를 하는 거하고 실제로 강의실에서 여러분들하고 얼굴 보면서 강의하는 거하고는 약간 강의의 어떤 집중도라든지 강의의 내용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번 학기는 좀 아쉬운 부분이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쨌거나 이제 그나마 지금 천만다행인 게 조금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가 조금 진정이 됐으니까 우리 이제 학교에서 출석 수업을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등교 수업을 하게 될 건데 그때 이제 나머지 절반 시간 동안은 조금 더 이제 많은 얘기들을 토익에 관해서 좀 더 많은 얘기를 좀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하고 얼굴 보면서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하여튼 수고 많으셨고, 어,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